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일단 이번 리뷰 영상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악랄한 사기꾼 어떤 유튜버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앞으로 랑그릿사를 서비스할 동안 평생은 회자될 만한 그런 경기가 나왔는데 한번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어떤 유튜버는 이 영상에 대해 평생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니까 너무 큰 비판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밴 픽부터 볼게요. 밴 픽은 십자볼링 같은 경우는 이 어떤 유튜버보다 과금력이 좀 부족합니다. 이분도 과금 많이 안 하지만 이분도 그렇게 많이 과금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소과금러끼리의 싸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pick은 둘 다 란디로 했고요. 이분은 셀파닐이 있는 광역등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죽으라 선밴한 거고, 저는 저의 핵심 캐릭인 에린과 리스트를 밴당했습니다. 이어지는 셀파닐 2pick. 보통은 셀파닐 2pick이 좋은 픽이 아니라고 여겨지는데 저는 그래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픽을 했어요. 레이첼 픽을 해가지고 힐을 보탰고, 앞으로 저는 추가적으로 힐러 2명을 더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레이첼 포함해서 2.5힐 혹은 크리스 포함해서 3heal이 되면서 되게 안정적이 되겠죠. 여기서 제 선택이 잘못됐죠. 여기서 제가 원래는 얘를 뽑아야 돼. 티아리스 뽑았어야 됐는데 약간 아깝습니다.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이분은 그리고 이 파나를 이용해서 셀파니를 극대화하겠다 이거죠. 셀파닐 올인 조합. 저는 그에 맞서는 약간 회복 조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조합입니다. 여기서 이분은 매튜보다는 차라리 크리스 밴이 어땠을까? 크리스를 밴했으면 제가 완전히 졌을 겁니다. 덱에서. 다행히 크리스가 살아남아가지고 제가 다행히 2.5를 갖췄죠. 크리스가 반쪽짜리 힐이긴 하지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조합상으로 보면 제가 많이 유리합니다. 제가 많이 유리한 조합이에요. 왜냐면 이분의 광역들로는 저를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왜냐면 저는 2일에다가 그리고 또 크리스까지 있으니까요. 이게 어떤 양상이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의아한 부분은 협자볼님께서 이걸 들었다는 거예요. 하늘의 성녀를. 아마도 스킬 데미지 때문에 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란디우스의 초절은 이게 데미지 증가가 없거든요. 광역 때문에. 네, 아마 천벌을 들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아무튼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제 캐릭들이 이 파사를 버틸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油断召され
이 파나의 왕축과 광역 강화 버프를 받는 파나의 셀파닐의 공격을 버틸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그러니까 저는 셋업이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쉽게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밴 픽에서 제가 이겼다고 생각했거든요.
ですけどね。
제가 큰 실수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고요를 쓰셨고 서로 대치 상태인데 어차피 시간 끌면 후공이 유리해요. 저는 솔직히 먼저 들어갈 생각 없었습니다. 굳이 굳이 먼저 들어가야 하나요? 가만히 있어도 유리한데.
私が皆さんを守ります。
아이스 들어왔고 일단 이것만으로는 제가 안 죽기 때문에 뭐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세파니엘 지금 거리가 없죠. 그래가지고 메시를 그냥 빼버렸고요. 세파니엘 다음 턴에 뗄 수 있을 겁니다. 레이치도 옮겼고 하나가 들어와서 조준 쓰고 한번 뿌리겠죠.
今こそ 進軍の時。
하지만 파나 같은 경우는 1턴당 한 번을 화살비 쏘기 때문에 그냥 메시를 맞춰서 쓰면 돼요.
今こそ進軍の時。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메시를 맞춰 쓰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私が皆さんを守ります。
그래서 이 클로즈의 메시를 파나에 맞추자는 생각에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메스일과 이 파나의 화살비는 같이 돌아갈 거예요. 쿨 타임이.
行きますよ。
생터스 맞았는데 어차피 화살비가 없기 때문에 치명적이지 않죠. 그냥 힐 안 해도 됩니다. 리히트를 미리 뺐고,
行きますよ。
근데 리히트를 써도 얘가 자꾸 지워서 셀파닐이 파나도 지우잖아요. 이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大掃除の時間 です。
파사 들어왔고 여기서 제 실수가 나오죠. 여기서 지금 파사에 이게 호의가 지워져요. 그래서 이게 약간 이분이 운이 좋았다면, 아니 이분이 운이 좋았다고는 보기 힘들죠. 아무튼 이것 때문에 이 게임이 좀 흔들려요. 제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단 레이첼 힐 주고요. 레이첼 힐 주면 얘가 또 딜이 되니까 저는 호의 벗겨진 거 신경 안 썼어요.
今こそ進軍の時。
왜냐면 이분 덱에서는 제 캐릭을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화력이 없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방심을 했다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면 안 됐죠. 이게 나중에 뭐 바나의 벽은 뭐 이거야. 뭐 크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닌데, 이게 저는 솔직히 이 호의를 신경 안 쓴 게 제 레이첼이 되게 단단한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이번 판을 장비를 다른 거 끼고 와가지고 그래서 체력이 좀 낮죠. 원래 제가 체력이 11,000인데 제가 볼 땐 이 차이가 이렇게 승부를 가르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서 호의가 안 되는 범위에 레이첼이 있었죠. 여기를 저는 당연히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와, 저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도 선턴이고 이분 호의 벗겨진 거 알고 들어가려 하겠죠. 저는 근데 이거 때리는 순간 걸려들었다 그랬어요.
油断召 されるな。
이거 못 잡을 텐데 왜 들어오셨지라고 하고 얘가 숨어서 딜한 마무리 되겠지. 근데 이게 죽었어요. 이때 저는 아, 조졌다 이랬어요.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그래서 일단 급하게 쳤는데 제 란디우스가 가시다 보니까 못 잡았어요. 마노리어도 못 잡았겠다. 아무튼 그래서 약간 시세에 몰렸죠.
大掃除の時 間です。
왜냐면 저는 레이첼과 크리스 포함해서 3일이었는데 제 계산상 이 3일로는 이게 딜이 감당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진 것 같다. 너무 실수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게 아쉬웠습니다. 제가 별기거리를 그냥 끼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괜히 신반 바꿔서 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쳤는데 버프가 지워지니까 딜이 안 박혀요. 제가 그리고 스펙이 별로 안 좋죠. 그래가지고 얘도 못 잡았고 얘를 잡았으면 제가 이겼을 텐데 완전하게. 아무튼 되게 불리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저는 이분의 광역딜을 버틸 수 있냐를 테스트하는 순간이 된 거죠. 이게 힐러가 지금 2.51이죠. 2.51로 이분의 딜을 버틸 수 있느냐라는 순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될 것 같은데 해보자 그래가지고 강화를 걸고요. 근데 강화는 의미가 없는 게 계속 풀어요, 두 명이. 그래가지고 의미가 없어요. 또 풀렸죠. 바로 풀렸죠, 강화. 확실히 셀파닐이 이렇게 계속 중앙싸움 가면 셀파닐 유리한 건 맞아요. 근데 제가 힐러를 많이 넣어가지고 그 셀파닐을 카운터 친 건데 지금 레이첼이 죽으면서 그 이점이 사라진 거죠. 이번에 호의도 할 필요가 없네. 당당하게 그냥 이렇게 호의 안 하고 배치했죠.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또 딜이 안 돼요. 제가 이 스펙 낮은 게 이게 되게 크게 항상 적용합니다. 이걸 잡았어야 제가 그나마 이길 수 있는 건데, 아, 이제 안 되겠다. 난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고, 여기서 실수가 얘를 힐했어야 되는데 제가 왜 그랬을까? 피방 떠서 맞긴 했는데 아무래도 라그 판하다 보니까 얘를 뚫을 겁니다. 여기서 이게 뚫리기 전까지, 아니 이거 강력강하구나. 다음에 뚫겠네요. 이번 턴이 아니었네요. 저는 이게 자꾸 이게 안 죽어요. 그래서 아니 근데 이거는 초절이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딜이 약하니까 제가 이제 피를 채워주고요. 이분은 지금 캐릭이 많기 때문에 마지막 턴까지 기다렸다가 딜을 몰아치면 돼요. 저는 그래서 항상 마지막까지 힐러 남겨야 되고요, 행동하는 걸. 란디는 아이리스 1 있으니까 초절 쓰고요. 화살. 이 란디우스가 슬슬 들어와야겠죠 이제. 이분이 아마 진로를 바꿨어요. 이때부터 단위들로 깨자 해서 얘가 세거든요, 클로제가. 또 메시지 쓰고 이번에 화살비가 있죠. 고였었고 여기서 문제, 여기서 제가 힐을 란디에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큰일 나요. 근데 가지 섰지만 솔직히 뭐 클로제 딜을 가시는 큰 상관이 별로 없고, 여기서 뚫리는 거, 이게 뚫리는 거 확정된 거지 이제. 무조건 뚫리지 이제. 그래서 아, 잘못 생각했다. 생리 줬어야 되는데 왜 이랬을까. 그래서 저도 이분이 갑자기 단일딜로 바꿀 줄 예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뚫렸고 거의 저의 패배가 확정되어가는 순간입니다 이게. 왜냐면 저는 이거를 힐로 극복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내 힐량보다 이분 딜량이 훨씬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란디 들어오는 순간 난 뚫렸다. 그리고 지금 최후의 보루인 그 부활도 빠졌죠. 이번 턴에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다음 턴에 들어오겠다 그겁니다. 일단 고유 쓰고 아이리스로 피 채우고요.
이분의 마지막 행동은 무조건 이 둘 클로즈랑 여기서는 피갑이 안 터졌죠. 그래가지고 힐량이 안 되는 거야. 보니까 각이 안 나와 이거. 그래가지고 힐을 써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빠지는 게 더 많죠. 계속 누수가 되고 있어요. 그나마 이제 크리스가 계속 짜리를 넣어줘가지고, 근데 그마저도 지금 제가 여기서 제가 이거 뺀 것도 실수네요. 구원도 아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마저도 제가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 크리스 맞죠. 하나 넣고 란디를 넣겠다 이거죠. 근데 이분은 이제 제가 가장 우려했던 순간이 온 겁니다. 이제 남은 턴 5턴 리히트가 다행히 왔는데 리히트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게 이게 지금 세파니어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일촉즉발이에요. 왜냐면 다음 턴이 되면 다 불에 타 죽거든요. 다 다음 턴이죠. 다 다음 턴까지 버티면 돼요. 리히트 뺀 건 좋았지만 하필 여기서 이게 지워져요. 이게 지워졌습니다. 이게 만약에 있었다 안 지워졌다 하면 이것도 솔직히 이분한테는 운이 작동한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 버프가 많은데 하필 두 개 지워준 게, 아, 두 개가 아니 한 개. 한 개 지워준 게 딱 골라 지워진 거예요. 파사에. 하필 파사에 한 개 지워준 게 리히트 체력이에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때 약간 아, 이럴 수가 있나, 이걸 내가 운으로 지나라는 생각했거든요. 제가 감히 운으로 지나라는 생각했습니다. 근데 리히트가 이것도 지우는 것도 말이 안 되죠. 7개 중에. 근데 이보다 더한 기적이 벌어집니다. 일단 그래서 리히트가 없어서 피가 안 찼죠. 저는 이거를 행동 종료하고 알았어요. 뭐야, 피가 왜 이렇게 안 차? 그래서 했는데 일단 메이셀로 채웠고, 왜냐면 란디를 때릴 걸 알기 때문에 힐을 넣었고, 이제 공세가 들어옵니다. 이제 이걸 막아내. 피방 갑자기 가시. 그래서 뭐야, 에? 이거 막아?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때 졌다 생각했어요. 무조건 뚫리잖아 이거는. 그래서 한 번 더 크리스 아마 턴이 있을 거예요. 크리스가 피를 채워줄 겁니다. 증보 들어가서 다행히 영생자 이쪽 들어갔죠. 자, 이제 운명의 순간 이 둘의 공격을 버틸 수는 없었죠 아까는.
今こそ進軍の時。
그래서 아, 끝났다, 아, 졌다. 근데 갑자기 가시 떠서 막아내고, 이 가시는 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또 갑자기 피방 가시, 그래서 막아냅니다. 그래서 버텼어요. 이거는 피방 안 떴으면 죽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야, 하늘이 나에게 기회를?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힐을 넣고 했는데, 진짜 고비는 이번 턴이에요. 이번 턴. 진짜 고비는 이번 턴이에요. 이번 턴에 버텨야 되는데, 왜냐면 다음 턴 되면 제가 이겨요. 왜냐면 티아 죽고 하나 죽잖아요. 지금 턴수는 9턴, 9턴이죠. 남은 턴은 4턴이고요. 일단 근데 이건 설마 또 피방이 터질까?
今こそ進軍の時。
그다음에 들어왔고, 크리스가 지금 활용을 못하게 됐죠. 하나 죽었고요.
근데 가시 터진 이것도 치아가 너무 셌어요. 와, 이렇게 887 치아라서 너무 센 거야. 저는 그래서 이때 크리스로 한번 힐을 넣어보자고 모험을 했어요. 죽을 정도 모험했는데 얘 인연이 지를 채워, 지를. 얘를 채우라니까. 여기 갑자기 피방. 근데 갑자기 피방. 이게 몇 번째 피방이죠? 어쨌든. 그리고 아, 졌어. 이거 뚫려. 아, 졌어. 근데 또 피방. 안 뚫렸습니다. 안 뚫렸습니다. 근데 아직 위기가 끝난 게 아니야. 이렇게 봐도 힐각이 안 나와요. 얘가 힐이 너무 약해. 아이리스가 너무 약해가지고 힐각이 안 나와요 지금. 그래서 이번 턴에 뚫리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번엔 또 피방이 안 터졌죠. 그래서 다시 또 이제 맞아요. 크리스로 다행히 이번에 징벌이 와가지고 이걸로 좀 피를 채워놔요. 란디 힐 들어가겠죠 이번에. 선물 이거 들어갔고, 아, 징벌이 아니고 영생자밖에 안 들어갔네요. 구원이 와야 되는데 여기서 가시. 근데 이 가시 때문에 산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순간 제가 초절 누르고 여기서 뚫렸던 게 맞아요. 원래 뚫렸어야 돼요 이거는. 어차피 피방 터지면서 이게 안 달아요. 이게 체력이 1000도 안 깎였어. 1000도. 왜냐면 이게 란디가 지금 보면 이 란디가 용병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이렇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안 달았을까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피방 터졌는데 아니 이것도 못 깎나요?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렇게 못 깎지 이걸? 아무리 피방이라지만 근데 이때 저는 이겼다는 걸 확신했어요. 이겼다는 걸. 왜냐면 남은 턴 두 턴 동안 절대 제 걸 다 못 잡아요. 어떤 상황이 와도. 이분이 급해졌죠 이제. 급해졌는데 여기서 초절 쓴 건 실수예요. 어떻게든 한 번 더 쳤어야 됐어요. 어떻게든. 그래서 여기서 구원이 와가지고 구원은 전체 피를 다 채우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게임이 끝났죠. 이제 절대 못 잡는 상황이 왔습니다. 끝까지 해보시는데 이제는 광역기를 쓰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한 번에 싹 다 잡지 않으면 못 이기기 때문에 뒤늦게 또 광역 노선 탄 거예요. 네, 이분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왜냐면 이미 멘탈이 가루가 돼도 모자랄 정도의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협자볼님은 마지막에 아, 안되겠다, 광역기로 쳐보자 했는데 택도 없죠. 왜냐면 제 캐릭터들이 공격력은 약한데 체력이나 이런 건 육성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킬하고 이미 게임 끝났죠.
大掃除の時間です。
마지막 수는 이분이 아이스로 다 잡아야 되는데 당연히 안 되죠, 딜이. 저는 안지 대기 그냥. 적어도 안 되는 안 죽어요. 이렇게 하면서 게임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번 게임은 아마 랑그릿사 역사상 가장 사기를 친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게임에 대해서 평생을 이 샵자볼님한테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욕하셔도 좋아요. 저는 욕을 달게 받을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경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